발파 공법이란 암석을 굴착할 때 암반에 착암기로 구멍을 뚫은 뒤 그 속에 폭약을 장전해서 폭발시킬 때 발생되는 충격으로 암석을 파쇄하는 것을 말해. 먼저 발파 공법의 일반적인 1회 사이클 실시 순서에 대해서 소개하자면 천공 위치 선정, 천공, 천공 점검, 장약 장전, 전색, 대피, 경계, 점화, 발파 확인, 벌역 처리의 과정으로 이루어지겠어. 여기서 전색이란 폭약이 폭발할 때 충격파 및 압력파가 의도한 방향으로 집중이 되도록 진흙, 모래, 마대 같은 물질로 의도한 방향이 아닌 방향을 막는 것을 말해. 발파 공법은 발파 방법에 따라 도화선 발파, 도폭선 발파, 전기 발파로 나눌 수 있는데 이제 각각의 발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도화선 발파는 도화선이 붙은 공업 뇌관을 약포에 삽입하고 도화선에 직접 불을 붙여서 발파시키는 공법이야. 여기서 도화선이란 작업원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 적당한 시간 또는 거리를 두고 화약이 폭발되도록 불을 붙이면 천천히 타들어가도록 만든 재료를 말해. 이 공법은 여러가지 이유로 누설전류에 불안이 있는 환경이거나 벼락이 많은 환경에서 적용이 되는 공법이지. 이 공법의 장점은 방법이 단순하여 어렵지 않으므로 발파 작업이 용이하다는 점이고, 단점은 점화 시 신중을 기해야 하므로 위험 요소가 있는 방법이고, 또 도화선의 절선에 의해 불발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들 수 있겠어. 다음으로 도폭선 발파는 이 공법도 여러가지 이유로 전기 발파가 여의치 않을 때 사용하는 방법으로 뇌관으로 도폭선을 기폭하여 도폭선의 폭발력을 이용해 장전된 폭약을 발파시키는 공법이야. 여기서 도폭선이란 TNT 등의 심약을 금속관이나 주석관에 채운 것으로 도화선과 달리 그 자체로도 대단한 폭발력이 있는 폭약을 이용한 선이야. 이 공법은 전달되는 폭발력이 확실하고 내수성이 우수하며 전기발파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전기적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겠어. 전기발파는 전기 뇌관을 이용하여 뇌관을 전기적으로 점화함으로 폭약을 발파시키는 공법인데, 여기서 전기 뇌관은 폭발 지연 시차가 없는 순발 뇌관, 점화장치와 기폭약 사이에 폭발을 지연시키는 연시약을 삽입함으로 뇌관의 폭발을 지연시키는 지발 뇌관, 전기적인 위험으로부터 안정성을 높이거나 진동 소음 제어에 기여하는 특수 뇌관으로 또 나뉘어진다는 것을 참고해보자. 이 전기 발파의 장점은 제어 발파나 단계적 발파를 가능하게 만드는 발파 방법이고, 단점은 전류가 흐르는 곳에서 대단히 위험하고 조작원의 숙련도를 요구하는 공법이라는 점이겠어. 또 전기 발파에서도 불발이 일어날 수 있는데, 전기 발파 불발의 원인은 발파 회로에 한 곳이라도 단선이 존재하는 경우, 발파기의 출력이 부족할 경우, 발파 모선에 결함이 있는 경우, 발파 회로에 절연 피복이 손상되어서 전류가 누설될 경우 불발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것을 참고해보자. 마지막으로 발파 작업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정리해볼게. 발파 작업을 진행할 때는 발파 장소 주변의 민가, 지하 매설물의 유무, 비산석에 대한 방호책, 진동에 의한 피해 등을 반드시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보자.